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6장 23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가 어제는 아사셀 염소를 보내는 장면까지 함께 살펴봤고요. 그런 다음에 염소를 확실한 죽음의 자리가 있는 곳으로 이제 보낸 다음에 아론은 회막으로 들어갑니다. 그때 성소에 들어갈 때에 입은 모시 옷은 벗어서 거기 놓아두고 성소 안에서 물로 목욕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그 옷을 입고 바깥으로 나가서 자기의 번제물과 백성의 번제물을 바쳐서 자신과 백성의 죄를 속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가지고 가는 그 아사셀 염소가 확실히 죽음의 자리로 보내지고 난 다음에는 이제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다시 돌아가야 하는데, 그 정상으로 돌아가기 이전의 이 상태에서 정결을 다시금 요구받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목욕을 하고 난 다음에 옷을 입고 바깥으로 나가서 다시 들어와서 죄를 속해야 됩니다. 속죄물로 바친 기름기는 제단 위에다 놓고 불사르게 됩니다. 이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그 사람, 미리 준비된 사람이었죠. 이 사람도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목욕을 해야 됩니다. 그는 그렇게 한 다음에야 진 안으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속죄 제물로 희생된 숫소와 숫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성소에서 죄를 속하는 예식을 마친 다음에는 그것들을 진 밖으로 끌어내고 그 가죽과 살코기와 똥을 불에 태워야 됩니다. 이것들을 태운 사람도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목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염소를 보낸 사람도 이것을 태운 사람도 모두 다 이제 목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정결이 다시금 요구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죠. 그러니까 아사셀 염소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한 번에 없앤다라고 하더라도 그 사건이 있고 난 이후에 계속적인 이제 정결이 요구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은 너희가 길이 지켜야 할 규례인데, 이제 이 속죄일 전체에 대한 규례인 건데요. 일곱째 달, 그 달 10일은 너희가 스스로 고행하는 날이니, 이제 스스로 고행하다, 스스로 괴롭게 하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스스로 괴롭게 하는 날로 삼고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이거나 너희와 함께하는 외국인이거나 다 지켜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날은 너희의 죄를 속하는 날, 너희가 깨끗하게 되는 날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지은 온갖 죄가 주 앞에서 씻기는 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제 이 새번역 본문에서는 이 날은 너희가 엄격하게 지켜야 할 안식일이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고 그렇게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번역을 했습니다. 안식일 중에 안식일, 이 표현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격하게 지켜야 할 의미적인 의미는 맞는데, 안식일 중에 안식일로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래의 상태로 돌이키는 그 시간, 그것으로 우리가 좀 보는 게 좋겠습니다. 우리가 안식일에 대한 개념 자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쉰다라고 하는 개념보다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창조물에 대해서 제대로 작동하도록 하나님께서 생명력을 주시고 그것으로 온전히 기뻐하시는 시간이라고 우리가 안식일을 기억을 해본다면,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모든 죄가 사라지는, 그리고 완성된 이스라엘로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되는 그 시간, 제대로 기능하는 그 시간으로서 안식일 중에 안식일로 지키라 라고 하는 의미는 굉장히 잘 와닿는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시금 하나님 앞에 온전한 존재로 서는 그 거룩한 시간으로 지켜야 하고, 너희가 스스로 그 고행을 함으로써, 스스로 괴롭게 함으로써 이 날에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는가를 다시 생각하라라고 하는 그런 명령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너희가 길이 지킬 규례이다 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시고, 기름 부음을 받고 임명받은 제사장 곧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이 속죄 예식을 맡게 되고 그 모시로 만든 거룩한 예복을 입게 됩니다. 그는 지성소를 성결하게 해야 되고 회막과 제단을 성결하게 해야 하고 제사장들과 회중 곧 모든 백성의 죄를 속해야 됩니다. 위에서 말한 것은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속하려고 할 때에 한 해에 한 번씩, 1년에 한 번씩은 꼭 이 날을 지켜야 된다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고 계시는 걸 우리가 보고 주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아론에게 일러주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사셀 염소를 보내고 나서도 모든 의식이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론은 옷을 벗어서 다시 씻고 입어야 했고, 또 아사셀 염소를 보낸 사람도 목욕을 해야 됐습니다. 그리고 속죄 제물을 옮기고 태운 사람도 목욕을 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엄격하게 죄를 다루고 정결한 예식이 되도록 임해야 되는 것이 이 속죄일의 예배였습니다. 이날은 안식일 중에 안식일로 또 스스로 괴롭게 해야 하는 날로 지켜졌습니다. 이런 전통이 우리의 어떤 사순절 그리고 고난주간의 성금요일 날 지켜야 할 태도의 그런 그림자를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날을 좀 더 긍정적으로 돌아보면 우리를 용서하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우리에게 있었지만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옷을 벗고 씻는 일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씻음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전신의 목욕을 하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발씻음과 같은 매일의 정결의 의식들이 필요하다는 것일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완전히 씻겨졌지만 여전히 죄의 오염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이 정결하게 죄의 오염을 씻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경건하게 지키는 이 고난주간 같은 날은 더욱 특별히 겸허히 스스로 삼가서 낮은 자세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날로 삼을 때 우리가 큰 경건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을 좀 묵상해 보면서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는 죄의 찌꺼기와 오염을 우리가 가슴치며 회개하며 안타까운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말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아사셀 염소가 되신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셔서 반드시 죽으실 수밖에 없었던 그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모두 다 해결하신 것은 맞지만 여전히 우리에게는 그 정결함의 의식, 그 안식일 중에 안식일로서 다시 우리가 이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서 살아가지 않으면 이 사건이 우리에게 의미가 없는 일이 돼버리고 말 겁니다. 우리가 죄의 찌꺼기와 오염을 가슴치면서 다시 한번 회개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주님 바라보면서 나아갈 때에 이 고난주간이 우리에게 이 속죄의 일처럼 우리가 다가오게 되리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이 성금요일의 의미는 이렇게 고행으로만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의 사건인지를 우리가 기억하고 생각할 때에 이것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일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이 고난 주간이 다가왔을 때에 이 겸허한 태도, 이 겸손한 태도로 이 십자가를 묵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씻기시는 그 능력 많은 십자가 사랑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가 이 죄의 오염과 이 씻겨져 내려가야만 하는 우리의 잘못된 삶의 모든 문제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함께 묵상하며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의 도우심 없이, 주님의 능력 없이, 주님의 씻겨주심 없이 도무지 살아갈 수 없는 죄인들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정결의 예식으로 다시금 나아가는 이 속죄의 일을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신 우리를 위하여서 그 놀라운 사랑을 베푸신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정결의 삶으로, 거룩의 삶으로 나아가고자 몸부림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은혜의 자리에서, 다시 회복의 자리에서 우리가 온전히 설 수 있도록 그 정결한 삶, 거룩한 삶, 경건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